안녕하십니까, 홍코치입니다. 오늘은 저에게 레슨을 받고 있는, 우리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죠?
네, 얼마 안 됐습니다.
김리헌 선수는 원래 교사였다가 아예 직업을 바꾼 이 어려운 길을 왜 와서
아, 맞습니다. <laughs> 작년에 제가 2월 달에 이제 NPC 그랑프리를 해가지고 뽕에 취했죠. 이제 프로 qualifier라는 대회를 나가봤는데, 아, 프로의 벽이 너무 높구나. 이걸 느끼고 선생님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잘 왔고, 앞으로 또 김리헌 선수가 많이 발전할 수 있게 또 저도 옆에서 열심히 코칭해주고 호흡 맞춰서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어깨 운동, 어깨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여기서 자, 탕탕 살짝 튕겨 봐봐요.
네.
팔꿈치. 너무 세게 말고 살살, 아주 살살 얹어놓고 손 다시 늘렸다가 올리고, 다시 살짝 튕기고 내리고, 살짝 튕기고, 하나, 둘, 쭉.
네.
자, 이제 안 튕길게요.
와.
둘, 자, 셋, 일곱. 왜 이렇게 힘들어해? 얼굴이. 지금 20kg인데. 얼굴이 편해야 돼. 얼굴이 압에 들어가면 안 돼, 그렇게.
네.
이게 가벼울 때도 힘든 상황이 오잖아요.
네.
그럼 거기서 기시점을 잡는 연습을 해야 돼.
네. 네.
그게 여기서도 안 되면 무거우면 더 안 될 거거든. 아까 튕기라는 걸 왜 하라고 했냐면은, 이 상태에서 올려놓고 그럼 기시점이 잡힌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정지점으로 이렇게 미는 거잖아.
네.
근데 그거를 이렇게 살짝 살짝 요걸 해줘야 돼. 근데 이거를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되지. 삼두갭이 많거든.
아.
다섯, 밀 때 다 온몸에 다 힘주는 느낌으로 여섯. 자, 역도하듯이 그냥 밀어 쭉. 일곱, 여덟, 아홉, 둘, 쭉. 자, 밑에서도 읍 하지 말고 참았다가 한 번에 올린 다음에 내뱉을게요.
와. 네.
자, 하나.
네.
자, 들어 마시면서, 자, 많이 내리려고 하지 말고 텐션감이 잡힐 때까지만.
와. 와.
자, 잡아. 지금도 앞으로 떨어지잖아.
네.
자, 자, 팔 펴, 팔 펴. 퉁퉁 튕기는 연습같이 아까 같이 해야지. 저, 왜 이래?
와.
자, 오케이. 자, 이렇게 팔이 떨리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무겁지도 않은데 이렇게 팔 떨리는 사람들. 팔로 잡고 있어서 그래.
네.
정지점에 막 이러고 있는 거야.
네.
무게의 중력에 맞게 얹어져 있어야 되거든.
네. 좋네요, 선생님. 가벼운데도 자극이 너무 잘 들어옵니다.
잘 들어왔다고?
<laughs> 이미 지금 많이 털렸습니다.
나 지금 무슨 얘기 하려고 했는지 알았어?
어떤 얘기하세요?
이렇게 버리는 세트를 가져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laughs> 제 입장에서는 지금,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서로가 가지고 있는 이 기준점이나 이게 좀 다른 거야.
아, 제가 역치가 조금 낮은 것 같습니다.
본인 저번보다 잘 되면 좋아요. 근데 여기서 만족하면 절대 안 돼.
아, 절대 안 되죠. 네.
운동 얼마나 했다 그랬지? 운동 전체 그냥 다 10년?
저 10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에 나갔으니까 9년 만에 시합을 나간 거구나.
네, 9년 만에 나가봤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선생님.
과정이 아니면 무대에서가.
아, 무대가 너무 즐겁고, 그때는 사실 그때 제가 이제 학교 다니면서 준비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다 즐겁고 막 그랬는데 이게 업이 되니까 부담감도 생기고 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제가 이거 에피소드 하나 있는데 제가 그때 바디 좋습니다.
당연하지. 일단 하고, 일단 하고. 안 돼, 너무 쉬워.
<laughs> 네.
안 돼, 안 돼, 이거. 세게 힘주지 마. 지금도 팔에 세게 힘주잖아. 다 피려고 하지 마.
네.
안 흔들려야 돼. 그렇지.
우와.
자, 그렇지. 지금 좋았어. 그렇게 호흡해. 아, 밑에서 호흡하지 마. 자. 그렇지. 그렇지. 그 지금 좋았어.
우와.
오, 그렇지.
우와.
왜?
우와. 좋습니다, 선생님.
아니, 계속 뭐가 좋아. 더 해야지. 아까 뭐였지? 뭐 물어보려고 그랬지?
아, 제가 바디 프로필을 찍은 거를 SNS에 올렸는데 그게 학부모님들 귀에 들어가지고 학교에 전화 와가지고 제가 그때 되게 곤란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아, 근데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다, 나도. 아, 학부모 입장도 있긴 하니까.
그쵸, 그쵸. 당연히 학부모 입장도 당연히 이해가 되고, 근데
근데 뭐 내가 안 맞으면 내가 떠나는 게 어떻게 보면 이걸 수도 있는 거니까.
제가 떠나야죠. <laughs> 그렇죠.
본인이 힘이 약해지면 내가 알아서 잡을 거야.
네.
자, 집중. 자, 일단 얹어놔. 바로 내리지 마요.
네.
하나하나씩 끊어서 해도 돼요.
네.
자, 받아줘. 중력에 맞게 받아줘. 그렇지. 호흡 처음부터 잘 해야 돼요. 쌓이면 안 돼, 호흡이. 그렇지. 좋다. 지금 좋아. 쭉 빼주고. 그렇지. 들어 마시고. 오, 좋아. 오케이. 아우.
아, 더 밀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잘했는데 마지막 1회 때 힘들다고 본인이 포기했잖아.
네. 아, 네. 맞아요, 선생님.
내가 먼저 는 게 아니고. 그러면 내가 밀어줄 때 본인은 뭘 해야 되냐.
맞아요, 선생님.
기시점을 잡고 있으면 내가 밀어줄 거야. 보조자한테 본인이 보조를 받아야 되는데 보조를 해주려고 하는데 보조를 안 받은 거야.
죄송스러워가지고.
제일 싫어하는 말.
제일 싫은 말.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
아, 진짜.
진짜 제가 운동하면서 제일 싫어하는 말이에요. 저 힘들까 봐. 본인이 몸이 좋아야 나는 좋다니까. 기분이 좋고 실제로 나도 도움이 되지. 성적을 내고 선수를 만들면 본인이 더 잘한 거지만 나도 그래서 도움이 된단 말이야.
운동할 때만큼은 저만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얘도 똑같이 여기서 올렸잖아.
네.
여기서 살짝 요 느낌이 있어야 돼. 밀 때 이렇게 너무 모으려고 하지 말고 위로 들어줘요.
네.
그렇지. 지금 좋았어. 위로 들어요. 오, 흉추를 열어야 돼. 잡아줄게, 잡아줄게. 눌려, 눌려. 쭉. 천천히 눌려. 천천히 눌려, 그냥. 자, 힘주려고 하지 마. 밀 때 몸통에 힘줘, 몸통.
눌려. 드랍을 하던 컴파운드를 하던 막 급하게 하지 마.
네, 손 넓이는 어느 정도 잡을까요?
네, 어깨보다 살짝 넓게.
네.
아, 네. 높이 들으려고 하지 말고.
네.
자, 내릴 때 승모로 빼지 말고 살짝 들어가봐요. 내릴 때 흉추를, 그렇지, 흉추가 열려 있어요. 들려야 돼. 하나, 얘 앞으로 미는 느낌. 상체 살짝만 숙일게. 살짝, 그렇지, 거기서. 하나, 하나, 그렇지. 둘.
우와.
괜찮아요. 높이 들려고 하지 마. 셋,
우와.
둘, 하나,
우와.
둘, 조금만 더. 하나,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할 때, 이 모양을 만들려고 생각하면 됐다.
네. 이 모양을 만들고.
그렇죠. 기시정겨서 힘을 세게 squeeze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툭. 견봉 잡고 삼두를 이렇게 뒤쪽으로 붙이는 느낌으로 하다 보면 이 딱 텐션감이 나오거든.
네.
올해 그 regional 목표.
Regional 목표는 top 3를 원하고 pro qualifier에서는 first call. 너무너무 간절히 바랍니다.
아니, 작년에 regional에서 그랑프리 했잖아.
네. 아, 이 몬스터 짐을 나가려고 해가지고 셀 것 같은데.
거기가 셀 것 같아갖고. <laughs> 세긴 세지.
<laughs>
위로 들어. 잡아줄게. 본인 할 것만 해. 돌려. 팔에 세게 힘줘서 내리면 안 돼요. 쭉. 그렇지. 팔을 굽혀. 삼두로 운동한다고 생각해. 그렇지. 눌려. 팔꿈치. 1, 나 가슴 들려 있어야 돼요. 아홉. 호흡 한 번 하고 가자. 아, 자, 너무 뚝 떨어진다. 자. 근데 초반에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후반부에 이렇게 올라갔어.
네. 아, 제가 모으려고 했군요.
안쪽으로. 네. 왜냐면 이게 기계도 아니고 실패전 가는데 똑같이 할 수는 없어.
네.
분명 조금씩 나오긴 하거든. 근데 그거를 알아야 돼. 아, 그렇지. 알았어. 일곱. 그렇지. 내릴 때 흉추가 말리면 안 돼. 아홉.
우와.
10개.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가 보조를 해줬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얘를 이렇게 가슴을 계속 버티면서 기시점을 잘 잡았어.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까 프레스 같은 경우는 아쉬운 게 내릴 때 이걸 버티면서 그냥 구부려야 되는데 내릴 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됐거든.
맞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실수될 때는 그 기시점이 움직여. 그걸 잘해줘야 돼.
네.
이렇게 한번 잡아봐. 이렇게. 포즈, 포즈. 피지컬 포즈.
지금 이런 식으로 잡고 있는데.
팔 붙여서도 한번.
지금은 뭐 펌핑이 돼서 그냥 잡히잖아.
이것도 사실 잘 올라가기 힘듭니다.
아, 저 올라가지도 않고.
네, 올라가지지가 않습니다. 어깨 할 때 이런 벨트 도움 되나요?
왜 하는 거예요?
작년에 그랑프리에서 받아가지고 <laughs> 보여주시.
아, 보여주려고 한다고? 그럼 앞으로 하지 왜? 이거 왜 하는 거야? 근데?
아, 허리가 좀 얇아 보이기도 하는 것 같고, 아, 근데 복압이 더 잘 잡히는.
복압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벨트를 하는 거잖아.
맞죠? 네.
그러면 더 기시점을 잘 잡기 위해서 얘가 벨트를 해서 더 세게 잡으면 당연히 더 잘 되겠지.
아, 네, 네, 맞습니다.
근데 하는 목적을 좀 정확하게 알고 하면 좀 더 좋을 테고.
아, 네.
허리가 얇아지겠지 생각하면.
아, 장난 아닙니다.
자, 전면, 측면 다 들어가는데 측면의 비율이 높아질 거야. 그렇지, 눌려줘요. 전면 들어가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쭉 눌려, 쭉 눌려. 그렇지. 내가 밀 때 몸통 잡아야 돼, 몸통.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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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Good, good. 하나 더, 라스트. 라스트. 쫄지 말고. 오케이. 아까 그거 좀 만회된 것 같아, 지금.
<laughs>
좀 기분이. 지금, 욕심 하나 생겼어.
목숨 하나 추가됐습니다.
좀 좋아졌어. 단축을 더하기 위해서 상체를 살짝 숙여줘도 된다는 거야.
네.
그렇지. 둘, 둘, 셋, 넷. 그렇지. 다섯, 10개. 잡아줄게, 잡아줄게. 올라갈 때도 뻑뻑하게 쭉, 둘, 쭉, 셋, 넷. 이 공간 안에 IFBB 프로, physique 프로 2명이나 있어.
아, 그쵸. 제가 기를 받겠습니다.
기를 받아, 기를. 기를 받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그 위에 좀 모자란 거 잡아줄 테니까 그대로 해요. 1, 야, 그 정도 구부리는 거 좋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내릴 때, 그치. 배 힘 주면서 흉추를 고정. 그렇지. 몸 정렬. 둘. 자, 락을 거는 거지. 얘를 엄청 세게 주려고 하면 안 돼. 그냥 팔꿈치랑 손목에 락 걸고 가슴 들고 살짝 벌어져 있어. 잡아. 잠깐 여기서 그리고 옆으로 던진다고 생각해.
네.
흉추 열어도 돼요.
우와.
아, 지금 너무 들려고 했어.
멀리.
옆으로 이렇게 던져. 기지개 피듯이. 하나, 더 짧아도 돼요. 그렇지.
셋. 내릴 때 뚝 떨어지면 안 되지. 가다가 살짝 이거를 열면서 외회전돼도 상관없어.
네.
하라는 게 아니고 가다가 약간 이렇게 돼도 돼.
네.
그러면 단축이 조금 더 잘 걸릴 거야, 아마.
조금 더 걸리네요. 네.
지금은 이제 그 레터럴을 잘하니까. 그러니까 나도 끝까지 잡잖아. 그러니까 나도 좀 힘들잖아.
네.
호흡도 거칠어지고.
네.
좋아.
<laughs> 아, 좋은 거예요.
좋아.
선생님을 힘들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염탐.
네.
염탐.
슬쩍슬쩍 보면 싫어하실까봐.
그럼 대놓고 쳐다보면 되지. 슬쩍슬쩍 안 보고. 그러니까 슬쩍슬쩍 보면 더 싫어하지.
저희는 그런 거 즐겨요.
그런가요?
차라리 대놓고 봐야 돼.
아.
그러니까 대놓고 봐야 더 좋지.
<laughs> 아.
운동할 때.
<laughs>
엄청 좋잖아, 움직임이.
네.
움직임이 딱 봐도 기시점이 엄청 잘 잡혀 있고.
아.
저거 묶어서 하잖아. 얼마나 좋아.
아.
자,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몸이 좋은 사람들은 보디빌딩 생활 되게 잘해요. 휴식과 영양과 그리고 운동할 때 엄청나게 그 퍼포먼스를 터트리는 거지.
저는 어디에 좀 속하나요, 아직?
그거를 리얼하게 댓글에 달릴 거야.
네. 아.
아, 나는 근데 그런 거 있거든. 이 어쨌든 한두 명이 어떤 좋은 얘기든 안 좋은 얘기든 그거는 되게 무신은 아니지만 크게 영향력이 없다고 보고, 여러 사람이 얘기해 주는 거는 그게 맞아.
받아들일 준비도 좀 되어 있어야겠네요. 오늘 겸허히 받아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댓글에 쫄지 말고.
네.
근데 나도 쫄아. <laughs>
<laughs>
셋, 넷, 다섯. 좋다. 일곱, 셋. 등 지지해도 돼요. 그렇지, 지렛대를 써서. 그렇지, 지렛대를 써서. 하나, 좋아. 등을 쭉 밀면서. 자, 마지막 10개. 하나, 둘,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마지막으로 멘탈 트레이닝 한번 해봤어.
와. 근데 올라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올렸는지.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뭐, 왜 했냐면은 그냥 시킬 때까지 함께 한번 본 거야.
네.
자세가 틀어져도 상관없게.
아, 강하게 키워주시면.
팔을 더 과감히 구부려도 돼요. 가슴 열리게. 여섯, 일곱, 여덟. 상완 자체가 더 움직여야 돼. 쭉 하나, 둘, 셋, 넷, 다. 더 당겨도 돼요. 일곱, 여덟. 자, 지금도 마지막에 이렇게 견갑이 확 들어가잖아.
아, 네. 현갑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다시 잡아야지. 틀린 대로 계속 움직이면은 지금 후면 삼각근의 대원근 운동이 갑자기 돼버리니까.
아, 네.
다리를 지지해. 다리를 더 올라와, 더 올라와, 더 훨씬 더.
우리 line up 하는 거 같이. 가슴 덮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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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여. 가슴 덮여, 덮여. 완전히. 더 상완을 여기서 이렇게 돌려요, 더.
네.
가슴 펴고. 조금 더 제껴. 가슴 열어봐봐. Physique 포즈에서 끝내지 말고 더 단축을 뒤로 더 해봐봐요. 그렇지, 이렇게 했잖아.
네.
엎드렸을 때 이 느낌이 아니다. 지금 그 본인이 흉추가 이렇게 일자이고 가슴이 열려있는 느낌 있잖아. 이 느낌이 나야 되는데 이거보다 말려있어.
맞아요.
그대로 엎드려 봐봐. 그대로 이거 유지해, 유지해, 유지해. 배만 다 배. 오케이. 그러면 이 정도까지 이렇게 떠 있단 말이야. 근데 아까는 이게 너무 밑으로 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있었죠.
그렇게 됐다는 거야. 완전히 더 이렇게 들려있는 느낌도 상관없어. 잡은 상태 살짝만 이렇게 옆으로 좀 더 던져요. 팔 펴고. 그렇지. 여기서 움직이면 돼. 살짝 옆으로.
와, 지금도 <laughs> 엄청 힘듭니다.
그러니까.
와.
놓으면서 얘가 갑자기 이렇게 아까 떨어졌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팔을 펴야지.
네, 잡아놓고,
팔을 펴서 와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오는 거야, 본인이. 이렇게 돼야 된다고. 약간 이런 느낌. 지금 본인이 얼마큼 움직이냐면 한 요 정도 움직여.
네.
범위를 여기서 하나, 둘, 과감하게.
아, 좀 과감하게.
하나. 얘가 안 놓치려고 힘을 주고 있으면 그게 안 가. 그러니까 이제 견갑이나 승모가 움직이는 거거든. 둘, 라인업. 차라리 광배 줘. 라인 앞에 차라리 내릴 때. 그렇지. 좋았어. 아까도 좋네. 그렇지. 나이스. 여덟. line up을 해야 돼. 차라리 광배를. 이게 뚝 떠버리잖아.
아, 네.
과감히 해서 광배 차라리. 쭉 호흡하고, 호흡하고, 쭉 호흡하고. 오케이, 오케이. 또 신경 쓰면 좀 되잖아요.
아, 네.
광배를 잡는 이유가 견갑을 고정하기 위해서. 안 되면 여기서 숙여도 돼요. 편한 대로, 편한 대로. 되게 해야 돼, 일단은. 그렇지, 거기서 상한 옆으로. 그렇지. 그렇지. 지금 좋아. 그렇지. 좀 아쉽다, 좀 아쉽다. 그렇지. 높이 들려고 하지 마. 옆으로 던져, 옆으로 던져. 던져. 그렇지, 옆으로 던져. 둘, 하나, 둘. 오케이.
와.
항상 어느 근육이나 길항근이나 보상되는 관절이나 이런 게 없으면은 주동근이 안 움직여. 꿈이 뭐예요?
꿈이요.
네.
저는 프로가 되는 것이 꿈이고, 제가 3년을 일단 열심히 해봐야 되지 않나.
프로. 몇 년 정도 있다가 3년.
제가 이제 발전하는 모습을 봤을 때 일단 3년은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안 될 것 같나요? 될 것 같나요?
아니야, 돼.
<laughs>
아니, 안 되는 사람은 없어. 사람들은 내 체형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것도 많이 있거든. 딴 어느 종목이든 프로 따는 것까지는 다 가능하다고 봐. 떨어뜨려, 팔을 떨어뜨려. 그렇지. 팔을 조금 더 펴도 돼요. 과감히 제껴. 그렇지. 그렇지. 과감히 제껴. 그렇지. 손, 팔 구부렸다가 구부렸다가 폈다가 구부렸다가. 그렇지. 이 정도는 좋아. 하나, 후, 여, 우. 오케이. 자, 하나. 그래도 진짜 잘한 거는 계속 다시 잡으려고 했잖아. 그게 너무 좋았어. 내릴 때 가슴 운동하듯이 쭉 여섯, 견봉 잡고 일곱. 그렇지. 내 손 눌러도 돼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더. 여섯, 일곱. 자, 여기 좀 잡히려고 그러지. 다시 다 세팅, 다시 세팅. 그렇지. 두 개. 라스트. 오케이. 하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도 어느 운동을 하더라도 본인이 처음에 타겟한 근육하고 설정한 각도나 이런 게 달라졌다. 그러면 다시 세팅해야 돼요. 안 되는 걸로 계속 운동하면 운동이 안 되고 다칠 위험이 많으니까 그거는 꼭 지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프레스 할 때 조금 아쉬웠는데 레터럴 할 때 너무 잘해줬어. 아까 다시 기분 좋아졌어. 7월 7일 날 몬스터짐 첫 대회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때까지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조금 안 남았으니까는 그때까지 더 강도 뽑아서 포징 좀 더 완벽하게 준비해서 멋진 모습을 한번 보여주자고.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그리고 그 유튜버잖아.
<laughs> 4,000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네.
진짜? 본인 컨텐츠가 주가 뭐예요?
저는 헬린이들을 위한 채널.
헬린이? 나랑 안 겹치네?
네.
채널명이 뭐지?
김린이입니다. 헬린이 할 때.
헬린이의 김린이.
네, 맞습니다.
자, 초보자분들 내 채널도 있어. 그리고 고급자분들도 한번 가서 어떤 컨텐츠가 있는지, 좋은 컨텐츠 많으니까는 구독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김리헌 선수가 7월 7일 날 몬스터짐에서 좋은 성적이 날 수 있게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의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사.
네. 오늘 나와서 너무 즐겁게 운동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홍코치 채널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안녕.